하나님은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으로 간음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부부는 한 몸을 이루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 특별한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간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신성한 결혼과 가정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간절함이 담겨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율법은 간음을 엄격하고 가혹하게 다뤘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왜 이리 가혹하게 처벌했을까요? 간음을 통해 부부관계가 깨어지고 가정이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결혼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나눌 수 없는 것이 결혼으로 이루어진 부부의 한 몸입니다. 그러나 간음은 그 한 몸을 깨뜨리고 결혼을 파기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체적 간음뿐 아니라 마음의 간음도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왜 마음의 간음까지 말씀하셨을까요? 마음에 죄가 파고들면 삶에도 죄가 파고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예 마음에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육체적 간음, 마음의 간음뿐 아니라 영적인 간음을 매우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들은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은 자신들의 필요를 그만큼 다양하게 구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필요에 따라 풍요를 위한 신, 자녀들을 위한 신, 건강을 위한 신 등 다양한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하나님은 지겹도록 매일 만나와 생수만을 주신 하나님이었고 더 이상 매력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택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저질렀던 심각한 죄는 가나안의 신들을 향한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간음함이니라. 성경은 하나님과 성도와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 신랑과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여기서 한 남편은 유일한 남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한다는 것은 성도들을 그리스도와 결합하도록 함으로써 한 몸이 되도록 세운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면 그 일은 영적 간음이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영적 간음으로 수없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결국에는 나라까지 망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간음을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곱 번째 계명을 힘써 지킴으로 부부관계와 가정을 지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적인 간음과 마음의 간음 그리고 영적인 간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위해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힘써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